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하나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 하겠습니까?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그리고 예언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시간이 모자랄 것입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정복하고 정의를 실천하고 약속된 것을 받고 사자의 입을 막고
불의 위력을 꺾고 칼날을 피하고 약한 데서 강해지고 전쟁에서 용맹을 떨치고 외국 군대를 물리쳤습니다.
믿음으로 여자들은 죽었다가 부활한 가족을 다시 맞이하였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고문을 당하면서도 더 좋은 부활의 삶을 얻고자 하여 구태여 노여나기를 바라지 않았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을 받기도 하고 채찍으로 맞기도 하고 심지어는 결박을 당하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까지 하면서 시련을 겪었습니다.
또 그들은 돌로 맞기도 하고 톱질을 당하기도 하고 칼에 맞아 죽기도 하였습니다. 그들은 궁핍을 당하며 고난을 겪으며 학대를 받으면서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떠돌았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세상은 이런 사람들을 받아들일 만한 곳이 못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광야와 산과 동굴과 땅굴 헤매며 다녔습니다. 아멘. 오늘은 믿음을 생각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부터 언제까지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몇 주 동안 믿음, 예배, 기도, 천국, 교회 같은 개신교를 포함한 기독교에서 자주 쓰는 용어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뭐 새로운 이야기라기보다 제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간간히 드렸던 말씀을 다시 정리해 보려는 것이 목적이고요. 오늘은 첫 번째 믿음에 대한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단어 중에 하나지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에게 언제나 중요한 화두입니다. 로마 카톨릭보다는 개신교회가 믿음을 강조하는 경향이 더 큽니다. 그것은 조금 전에 찬송가 삼백구십구 장에 보면 오직 믿음 뭐 이런 가사가 있었는데, 종교개혁자 루터가 종교개혁의 구호 중에 하나로, 명제 중에 하나로 오직 믿음을 이제 외치면서 종교개혁을 했고, 그것을 이어받은 개신교가 오직 믿음, 사실은 그 맥락이 더 이제 있는데 하여튼 오직 믿음이라는 그것을 받아들이다 보니 믿음이 우리에게는 아주 중요한 화두가 되었습니다. 교회를 다니다 보면 우리가 이렇게 말할 때가 있죠. 누군가 좀 어려운 일이 생깁니다. 그럼 뭐라고 말하죠?
네, 믿습니다 이러거나 아니면 뭐 믿음으로 이겨내세요, 뭐 이렇게 위로를 건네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을 보면서 아무개는 믿음이 좋다거나 또 아무개는 요즘 교회 생활을 하는 거 보니까 믿음이 예전 같지 않다거나 뭐 이렇게 판단하기도 하고요. 어, 나와 타인의 믿음을 평가하곤 합니다. 어, 혹은 성서나 교회의 가르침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질문하면 믿음의 눈으로 보라거나 그것도 못 믿느냐, 못 믿느냐라는 채근을 듣기도 하지요. 그러면 대부분은 스스로를 어, 나는 믿음이 작고 부족해서 그래 라고 어, 채근하고 주눅들고 스스로를 닥달합니다. 아울러서 개신교는 모든 걸 믿음의 문제로 처리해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를 다 믿음으로 그렇게 뭐 근본적으로는 맞출 수 있지만 거기에는 수많은 복잡한 현실 관계들이 얽혀져 있는데 너무 지나치게 문제를 단순화시켜서 답을 믿음 때문이야 이렇게 내려버리는 거죠. 이런 현상의 기저에는 믿음을 성실성, 즉 얼마나 성실하게 교회 생활을 수행하느냐와 동일시하는 것이 첫 번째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믿음을 지성적인 측면보다는 감정에 가까운 것으로 여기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교회 생활에서 교회 생활의 성실성이나 그리고 감정의 충만이 곧 믿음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교회에 빠짐없이 출석하면 우리가 이제 그런 논리로 접근하면 교회에 빠짐없이 출석하면 왠지 나는 잘 믿고 있다, 나 믿음 좋구나, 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런 기분이나 느낌은 들 수 있어도 그것 자체가 믿음의 유무를 보장해 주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럼에도 오늘날 개신교는 지성적 이해보다는 느낌이나 성실성을 신앙의 근거로 삼아왔던 모습은 뚜렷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근거로 교회 생활에 성실하지 않고 열정도 없고 성경에 대한 의심을 표현하는 사람을 믿음이 없거나 부족한 사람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그리고 반면에 교회에 대한 헌신도나 공헌도가 높아, 높으면 그 성실성이라는 것에 따라서 교회에 대한 헌신도나 공헌도가 달라질 텐데, 그걸 좋은 믿음이라고 하면 개중에는 이제 앞다투어서 자신의 믿음 좋음을 보이려고 경쟁적인 신앙생활을 하게 되기도 하지요. 그렇게 믿음에 대한 오해는 우리의 신앙이 서열화되도록 그리고 경쟁화되도록 만들었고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열등감을 느끼도록 또 기준을 넘어서는 사람은 우월감에 빠지도록 그래서 큰 소리 치도록 만들어 왔지요. 자, 바른 믿음은 그럼 뭘까요? 씨에스 루이스에 따르면 믿음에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이렇게 말한다 합시다. 나는 외계인을 믿어. 무슨 뜻일까요? 그 말을 해석하면 나는 외계인을 믿어. 외계인인 것이 있다는 것을 믿는다. 이런 의미가 거기 가깝죠. 그러니까 그 말은 나는 외계인의 존재를 믿어. 이런 뜻입니다. 이것은 사실의 참과 거짓에 대한 믿음이죠. 반면에 우리 딸이 나는 우리 아빠를 믿어 라고 한다면 그건 무슨 뜻이에요? 어떤 자녀가 아버지를, 나는 우리 아버지를 믿어, 나는 우리 아빠를 믿어. 이 말은 무슨 의미가 담겨 있나요? 해석하면? 네. 그건 아버지가 있는 걸 믿는다는 뜻이 아니고 아버지를 신뢰한다. 네. 그의 뭐 능력의 유무와 관계없이 나를 사랑한다거나 뭐 나를 지켜줄 거라거나 내가 힘들 때 위로해 줄 거, 주게, 준다거나 뭐 이런 것을 믿는다. 그런 신뢰의 관계, 신뢰가 거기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인격적으로 신뢰한다는 뜻이지요. 믿는다는 같은 단어를 쓰지만 서로 다른 의미가 거기에 내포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르게 표현하면 믿음은 어떤 것을 사실로 믿는 행위, 사실에 대한 지적인 수용이라는 측면이 있고, 인격적인 신뢰 또는 그 신뢰를 바탕으로 나를 내어 맡기는 것, 그런 측면이 이제 있다는 거지요. 이 두 가지 측면 중에서 후자가 더 기독교의 믿음에 가깝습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은 오래도록 사귀고 알아온 사람들이 서로에 대한 이야기, 서사를 쌓아가면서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신뢰, 그게 기독교적이고 성서적인 믿음에 더 가깝다는 거죠. 믿음이 사귐, 그리고 서사를 쌓아가는 신뢰의 문제라면 믿음은 명사가 아니고 동사예요. 무슨 얘기냐 하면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라고 딱 고정시켜 놓고 그 고정된 것을 계속 붙들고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 움직이거나 함께 교류하면서 나아가는 과정이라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과 우리가 만나고 사귀면 뭐 그게 이례적으로 만나고 끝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면 서사가 쌓이지 않죠. 그러면 그 사람과의 신뢰는 형성되지가 않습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을 우리가 신뢰하는 것은 그 신뢰 전에 바탕에 켜켜이 쌓여있는 것들이 있는 거죠. 그의, 그와의 경험, 그를 만나면서 들었던 말, 행동, 감정, 또 그에 대한 나의 반응, 그러면서 이렇게 변해가는 과정에서 형성되는 것, 그게 신뢰이고 그것을 기독교적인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 믿음의 대상이 믿음직한가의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직한 분이신가요? 여러분의 인생을 맡길 만큼 신뢰할 만한 분입니까? 그것에 대한 깊이는 사람마다 다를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믿을 만한 분이라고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설명합니다. 우리는 성서를 통해 자신을 계시하신 하나님, 그리고 삶에서 내 삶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순간순간 마주하며 그분을 알아가고 신뢰감을 형성해 갑니다. 여기서 믿음은 내가 강하게, 내가 신실하게 믿는 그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있어요. 그분의 신실하심을 알면 그냥 나는 당연히 거기에 반응해서 신실해질 수 있거든요. 우리는 그렇게 사실 신실하지가 않아요. 제가 저를 봐도 제가 그렇게 뭐 믿음이 막 아주 막 깊거나 신실하거나, 우리 다 그래요. 이렇게 등락 있고 왔다 갔다 하고 뭐 그렇죠. 그래서 믿음은 내가 나의 신실함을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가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그분의 신실함을 알면 알수록 그분에 대한 나의 신뢰, 나의 믿음, 그것도 깊어져 갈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과 우리의 신실한 이야기, 서사가 쌓여가는 과정이 바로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죠. 히브리서 십일 장은 그렇게 하나님과 서사를 쌓아가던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이 장은 소위 믿음장, 믿음의 명단이라는 별칭으로 불리는데 구약에 나오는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다윗 같은 사람들의 이름, 행적이 간단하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오늘 성시 교독으로 읽은 부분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였고요. 그 사이에 수많은 인물들이 소개되며 어, 나열되어 있죠. 어떤 사람은 믿음으로 이렇게 살았고 어떤 사람은 믿음으로 저렇게 살았다 라고 소개하고 후대의 성도들에게 그들처럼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믿음이라는 관점에서, 인물들을 믿음이라는 관점에서 요약한 거죠. 오늘 본문은 그 마지막 대목입니다. 본문 앞까, 앞에까지 해서 저자는 천지창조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 살았던 여러 인물들을 언급했어요. 그리고 앞서 언급한 사례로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삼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무슨 말을 더 하겠습니까? 여기서 끝내도 되는데, 그죠? 그러면서 몇 가지, 몇 마디를 더 붙입니다. 이후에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정착한 후의 인물들, 사사들이죠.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왕, 사무엘, 그리고 왕정시대에 일했던 예언자들, 뭐 이런 사람들의 일을 말하려고 하면 지면과 시간이 모자랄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러면서 그들이 겪은 여러 가지 일들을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에서 요약합니다. 이들은 믿음으로 나라를 정복했고 정의를 실천했고 사자들의 입을 막고 불의 위력을 꺾고 칼날을 피하고 약한 데서 강해지고 전쟁에서 용맹을 떨치며 군대, 외국 군대들을 물리쳤습니다. 이 목록은 하나같이 성공담입니다. 원하는 것을 얻었거나 어려운 상황을 돌파했거나 여러 면에서 형편이 나아진 경우들입니다. 우리는 이런 이야기들로부터 믿음을 가지면, 믿음으로 살면 결국 잘 되고 승리한다, 그리고 성공한다는 법칙을 도출하려는 경향이 있지만 이후의 목록을 보면 그 성, 법칙은 성립되지 않습니다. 삼십오 절 이하의 사례들은 그 반대의 경우이기 때문이죠. 삼십오 절 이하를 보면 역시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승리하거나 성공하거나 잘 되는 대신에 조롱과 채찍을 받고 결박당하고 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좀 끔찍한 일들이 기록되어 있죠. 삼십육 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삼십칠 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돌에 맞고 톱질을 당하고 칼에 맞아 죽고, 그도 아니면 아마 어떤 핍박의 상황들이었을 것 같은데 그도 아니면 양과 염소의 가죽을 쓰고 광야에서 산에서 유랑하며 그렇게 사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경제적, 사회적으로 매우 열악한 처지에 놓이게 되었다는 그런 뜻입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 세상은 이런 사람들을 받아들일 만한 것이 못 되었습니다 라고 했는데, 바꿔 말하면 이들이 세상에 적응하며 살 수 없었다, 뭐 그런 의미이죠. 앞에 성공감, 성공에 비하면 형편없는 실패입니다. 그런데 이들도 역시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언급된 사람들에 비해 이들이 믿음이 적었다거나 부족했다거나 더 안 좋았다고 말할 수 있는 근거는 전혀 없어요. 이들도 믿음이 있었지만 삶의 위협에 노출되었고 그 위협 앞에 쓰러져 갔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갖고 있는 잘못된 생각을 하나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만 있으면 뭐든 할 수 있거나 무조건 성공한다고 생각하는 믿음 만능, 믿음 절대주의입니다. 삶을 긍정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좋지만 하나님을 믿으면 모든 것이 잘 된다는 사고는 현실에서도 그렇고 지난 이천 년 기독교 역사에서도 그렇고 성서에도 근거가 없습니다. 믿음만 있으면 못할 일, 안 될 일이 없다면서 뭐 빚을 과도하게 내갖고 뭔가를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은 사실 어, 잘못된 믿음이죠. 음. 믿음 만능과 믿음 지상주의인데요. 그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과대망상이고 자기 확신이에요. 심리적인 자기 확신이죠. 근데 이런 이 과대망상은 결과적으로 우리 영성과 삶을 파괴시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성공의 필요 충분 조건인 것처럼 생각하지 말아야 하고요. 또 그런 주장을 가르치는 것도 거부해야 합니다. 반면 나와 내 주변의 일에 대해서도 믿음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실패할 가능성, 병에 걸리고 그 병이 낫지 않을 가능성, 이별하고 죽을 가능성, 그것은 하나님을 믿건 믿지 않건 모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열어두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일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확증을 받고 살아가는 게 아니고요. 그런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나에 대해서 신실한 분이라며 그래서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태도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처음에는 두텁지 않고 그래서 그를 믿었다 말았다, 뭐 받아들였다 말았다 할 수 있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도 그렇죠. 근데 믿음은 그런 부침의 시간층이 켜켜이 쌓이며 형성됩니다. 우렁찬 구호 한마디로 화끈하게 아멘 한다고 해서 단숨에 자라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의 강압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믿지 못하는 사람에게 무조건 믿음을 강조하는 것은 독선이고 또 다른 폭력일 수 있지요. 성서에 기록된 사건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냥 잘 믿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별거 아닌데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안 믿어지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괴롭고 어려운 일이에요. 억지로 안 되잖아요. 누구에 대한 믿음을. 너 저 사람, 나는 저 사람 믿는데 너는 왜 못 믿니? 뭐 이거 아무리 얘기해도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옆에서 강요하거나 스스로 믿는다고 소리친다고 해서 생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도 그냥 믿으라고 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을 알라고 하시죠. 이 관계 속에 들어와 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런 의미에서 믿음은 일생에 걸친 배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삶의 여러 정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 반응하면서 그분을 의지하고 따라가는 법을 배우는 것. 그런 차원에서 달리 말하면 단 한 번으로 종료되지 않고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을 따라 변화하며 진행되는 사건. 그게 믿음이죠. 어제의 믿음으로 오늘을 우리가 대신할 수 없고요. 오늘의 믿음으로 내일 우리의 미래를 장담할 수도 없습니다. 계절이 시간과 더불어 무르익어 가는 것처럼 어떤 사람과의 관계가 추억이 쌓이며 돈독해져 가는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사이도 시간과 더불어 무르익어 가는 겁니다. 문제는 그 시간을 어떻게 보냈느냐, 그리고 어떤 모습으로 무르익어 가느냐 하는 것이겠죠. 마지막으로 오늘 공동기도로 함께 드린 양강모 시인의 시를 다시 한번 음미해 보려 합니다. 오늘 이 시는 개인적으로 제가 처음 읽었을 때 색다른 깨달음을 주었던 그런 시였습니다. 양강모 시인의 시를 읽어보면 이 사람이 혹시 신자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이제 문득문득 하게 되는데 어, 종교가 없어요. 스스로는 불교에 더 친숙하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때로 뭐 그의 시를 읽다 보면 뭐 양강모 시인의 시뿐만 아니라 다른 시인들의 시를 읽을 때도 마찬가지죠.
혹 간간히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담겨 있어서 웬만한 설교 한 편보다 낫다. 불교 용어로는 그냥 요거 하나 화두로 삼고 살아가면 그게 오히려 더 신앙에 더 유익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시는 등산길에 흔히 볼 수 있는 돌탑을 응시하며 쓴 시입니다. 시인은 이렇게 말하죠. 믿음이란 저런 거지. 혼자가 아닌 여럿의 손을 거쳐 만들어지는 것. 돈이나 보물이 아닌 흔하디 흔한 돌멩이가 재물인 것. 다른 사람의 기도가 무너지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원망은 생겨나지 않는 것. 오히려 까맣게 잊고 살아가는 것. 그 무엇보다 믿음은 저런 거지. 나의 기도가 반드시 가장 높은 곳에 놓이지 않아도 된다는 것. 자신을 하나님 앞에 세우고 성찰하며 하나님께 대한 신뢰라는 나만의 시간의 돌탑을 쌓아가는 것이 본질인 믿음조차 우리는 경쟁적으로 돌탑을 빨리 쌓고 높이 쌓고 비싼 돌로 쌓고 그래서 다른 사람 것보다 내 것이 먼저 하늘에 닿기를 바라도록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런 우리는 우리 자신을 이 신앙 없는 시인의 신앙적인 시 앞에 세워볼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며 바로잡아가며 신실하신 하나님과의, 하나님과 나와의 우정, 신뢰, 이것을 시간이 더할수록 쌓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신 말씀 되새기며 침묵으로 다짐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미덥지 못하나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그분의, 당신의 신실하심을 더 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서열화하고 경쟁적이며 다른 사람보다 높아지고 좋아지고 그래서 모든 것을 이루겠다고 생각하는 비뚤어진 믿음을 버리고 하나님과의 우정, 신뢰를 쌓아 우리의 믿음이 더 무르익고 깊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